예, 수능 완성, 확률과 통계. 아, 진짜. 예, 뭐, 어찌됐든. 확률과 통계, 빠르게 촬영하겠습니다. 예, 빠르게 촬영하는 게 아니라, 9단원 촬영 좀 하겠습니다. 예, 9단원 통계 단원은 아무래도 뭐, 이렇게 계산적으로 괴롭히는 거 아니면은 크게 어려운 문제는 없을 거니까. 예, 뭐 아무튼 또 세 개로 나눠가지고 최대한 많이 하겠습니다. 예, 빨리. 잠시만요. 1번. 그래서 A, 이거 다 더한 게 1이어야 하는 거니까요. 그죠? 8A는 얼마다? 1이다. A는 그래서 얼마? 8분의 1이다. 그러면 2, 3이면 8분의 5다. 이렇게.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꺼낸 공의 개수를 세 개의 공, 검은 공 두 개 있던 거니까 검은 공 하나 나올 수 있고 두 개 나올 수 있고 세 개 나올 수 있는데 두 개보다 작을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검은 공 3개 나올 확률을 빼주시는 게 맞죠. 그래서 1 빼기 5C 3분의 3C3. 그래서 10분의 1 빼주시니까 10분의 9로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를, 근데 숫자, 예, 숫자가, 잠시만요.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1 차이 나니까, 일단은 이건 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그리고 3, 4, 5였던 거니까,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수의 차. 그러니까 차가 많이 날 때는 6까지 나겠다, 그죠? 그리고 차가 제일 적게 날 때는 3 나오겠다. 3, 4, 5, 6. 몰라요. 중간이 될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 일단은 이렇게 써놨어요, 그냥. 그러면은 6부터 먼저 가는 게 낫겠죠. 그래서 1, 7 나오고, 차가 6이 나오려면은 1, 7 나오고, 그 다음에 나머지, 그러니까 5장 중에서 3장을 뽑으니까 10C 3을 갖다가 해주시게, 5C 3 미친놈아. 5C 3은 10이죠. 예, 제가 이래요. 예, 그래서 10분에, 왜 이렇게 작게 적었지? 3개, 3 또는 4 또는 6 나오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5가 되려면은 5가 될 수 있나요? 1, 6 나오면 되네. 예, 그러면은 10분의 2가 되겠네요. 그거 말고 없죠. 예, 그 다음에 4가 나오려면은 3, 7 나오면 되겠죠. 예, 4 차이 나는 거는. 예, 그러면 또 4, 6 있으면 되는 거니까 10분의 2가 되게 될 거고, 3이 나오려면은 이거 지금 다 체크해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3이 나오려면은 이렇게 나오거나 이렇게 나오거나 요렇게 나온 세 가지네요. 그래서 10분의 얼마? 3. 그러면 더해주면 되네. 예, 그래서 3에서 5까지의 확률은 이라고 했으니까 10분의 7이 답이 되겠네요. 뭐 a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는 얼마여야 하고요. 4분의 3이어야 하고요. 예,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가 2배의, 또 이러고 앉아있다. 2배의 1일 때의 확률 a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그냥 대입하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3a는 4분의 3이다. a는 그래서 얼마? 4분의 1이었던 거고, 여기 넣으면 되나요? 그래서 16분의 1이고 더하기 b는 얼마? 2분의 1이었던 거니까 16분의 8, 16분의 7? 4분의 1, 16분의 1, 16분의 4. 예, 그러면은 16분의 4 더하기 2 더하기 21. 그래서 16분의 6 더하기 27. 예, 요게 답이 되려나 봅니다. 함수가 이렇대요. x는 0, 1, 2, 3일 때, 그 다음에 vx 물어보니까 그냥 표 만드는 게 낫겠죠. 예, 0, 1, 2, 3. 일단 밑에다가 적고 갈게요. 나중에 지우는 것보다. 그러면 0 넣어주시면 2k 더하기 16분의 1. 그 다음에 1 넣어주시면은 k 더하기 16분의 1. 그 다음에 2 넣어주시면 16분의 1. 그 다음에 3 넣어주시면 k 더하기 16분의 1. 즉 4k 더하기 4분의 1이 1이어야 하는 거니까 4분의 3이고 16분의 3, k는 16분의 3이다. 그래서 얘는 16분의 그러면은 6, 7, 16분의 4, 16분의 1, 16분의 4 맞나요? 그러면은 9, 9, 예, 맞네요. 1 요렇게 나오네. 그 다음에 그래서 2x는 16분의 4 더하기 2 더하기 12 해서 6이었던 거니까 16분의 18. 그 다음에 제곱의 평균은 16분의 4 더하기 4 더하기 36, 즉 16분의 44. 16분의 44에서 얘는 그러면 8분의 9였던 거니까 44 빼기 81분의 <laughs> 64분의 81, 64분의 4배 해주시면 16, 176 빼기 81, 64분의 5, 95, 뭐 있으면은 예, 뭐 답이겠죠. 다시 넣은 후 숫자의 합을 확률 변수 x라고 한답니다. 합이니까 이건 좀 더 쉽죠. 그래서 일단은 2부터 4까지 나오겠다. 그죠? 넣고 다시 꺼낸, 2부터 8까지 나오겠다. 2, 3, 4. 4도 나올 수 있고요. 5, 6, 7, 8. 야씨, 양심이 터졌네. 예, 그래서 2가 나오려면은 4분의 1, 4분의 1, 즉 16분의 1, 16분의로 다 통분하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16분의 3이 나오려면 1, 2, 2, 1 나오는 두 가지. 4가 나오려면은 16분의 1, 3, 3, 1, 2, 2 나오는 세 가지가 되게 될 거고요. 16분의 5가 나오려면 1, 4, 2, 3 페어로 나올 거니까 16분의 4로 가주시고요. 그 다음에 6이 나오려면 2, 4, 4, 2, 3, 3 나오면 되니까 16분의 3, 7이 나오려면은 3, 4, 4, 3 이렇게 나오면 되고, 8, 8이 나오려면은 16분의 또 1. 그래서 잠시만요. 1, 2, 3 해주시면 6, 12, 16, 예, 1 맞네요. 일단은. 양심 터졌네. 예, 그 다음에 <laughs> 예, 표준 편차를 구하라네. 그래서 16분의 2 더하기 6 더하기 12 더하기 20 더하기 18 더하기 14 더하기 8. 야, 20, 20, 60, 60, 80, 16분의 80. 그래도 뭐 8, 2, 5? 예, 요렇게 나오고요. 뭐 이거는 낫네. 그 16분의 그 다음에 아 진짜 2, 아 4 더하기 큰일 날 뻔. 4 더하기 9, 2, 18 더하기 16 곱하기 3이면은 48 더하기 5, 25에 100 더하기 66에 36에 3이니까 108 더하기 77에 49에 2니까 98 더하기 88에 64.
큰일 났다. 이거 실수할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22고, 그 다음에 48이니까 70이고, 170, 278, 그 다음에 98, 64 이렇게 갑시다. 0이고 그 다음에 2 올라갔죠. 예, 그러면은 7, 8, 9, 4, 7, 8, 9, 2, 440. 예, 그래서 4분의 110, 2분의 55가 나오나 보네요. 빼기 25를 갖다가 해줘야 되니까 2분의 50을 갖다가 빼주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2분의 5가 나오게 되니까 2분의 루트 12, 예, 표준 편차인가 봅니다. 아이고야, 문제 많네. 예, 그 확률 변수 x라고 뭔데 A에서 넣은 후 B에서 주머니에 공을 갖다가 하나 꺼낼 때, 그러면은 뭐 1, 2, 3, 1, 3, 5 있었던 거니까 B에서 1, 2, 3, 5가 일단 나올 수 있는 숫자일 거고, 잠시만요. 이제 상황은 조금 이제 나눠지겠죠. 그러니까 5가 되려면은 1에서는 뭐 아무거나 넘어왔다 손치고, 왜 5는 더 이상 넘어온 게 없는 거니까, 그래서 5가 넘어왔다라는 거는 일단은 A에서는 1 곱하기 아무거나 넘어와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4분의 1을 갖다가 가져야 되니까 4분의 1의 확률로 이렇게 가겠다. 근데 왠지 12분의로 약분될 것 같습니다. 이제 1이 나오려면은 처음에 1이 나오는 조건, 그러니까 1도 2도 3도 다 이런 식으로 계산할게요. A에서 1이 넘어와서 그 다음에 B에서 1이 넘어오던가 나오던가, 아니면은 A에서 2 또는 3이 넘어와서 최종 B에서 1이 나오는 이런 확률이 있게 될 거니까, A에서 1이 넘어왔다 그러면 3분의 1에 먼저 선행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4분의 1로 확률로, 즉 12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2에 4분의 4, 어우 큰일 날 뻔했다. 4분의 2요. 1이 넘어왔으니까, 예, 그래서 12분의 2로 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12분의 1, 그래서 12분의 1, 2 해줘서 12분의 4로 가겠습니다. 다 동일하지 않나? 아, 그러니까 2가 나올 확률은 1에서부터, 아, <laughs> 저 1, 2, 3 온 줄 알고 죄송합니다. 예, 2가 나올 확률은 2가 넘어오고, 그러니까 얘는 12분의 4가 맞아요. 예, 3은. 그 다음에 이제 2가 나올 확률은 12분의 얼마? 1이 되면 안 되잖아. 잠깐만.
잠시만요. A에서 1이 넘어와서 1이 넘어온다. 3분의 1 그리고 4분의 2, 즉 12분의 2고 3분의 2에 4분의 1 해서 12분의 얼마 2였었어요 하는 거고, 그래서 12분의 4 맞고, 그 다음에 10, 죄송합니다. 예, 맞죠. 예, 그래서 12분의 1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 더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거 4분의 1이죠. 예, 그래서 12분의 <laughs> 3이잖아요. 때려칠까? 12분의 그래서 4 더하기 2 더하기 12 더하기 15로 요렇게 갈게요. 그래서 12분의 27에 6이니까 33. 그래서 4분의 11이 예, 2x가 되려나 봅니다. 지점의 개수를 갖다가 오, A에서 B로 가는데, 그러면은 최대 맥시멈은 지금 A에서 B로 최대 가는데 3개밖에 없죠. 요렇게 SPQ로 가는, 예, 그 3개밖에 없는 거니까, 그 다음에 하나도 안 거치고 지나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0, 1, 2, 3으로 일단 이런 문제들이 있었어. 3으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도 안 거치고 가는 경우의 수는 그냥 이 테두리에서 가는 경우, 그리고 전체 경우의 수는 7팩 나누기 4팩, 이거부터 갑시다. 4팩, 3팩 해주시면은 7, 6, 5, 7, 5, 35, 35가지 중에 0으로 가는, 하나도 안 거치고 가는 경우는 두 개밖에 없는 거니까 35분의 2로 가주시고요. 하나 거치고 가는 경우도 S를 거쳐버리면은 P도 Q도 R도 무조건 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P, S, 그죠? S 이렇게 와서 갈 수 있는 방법. 이제 그러면은 S를 안 거치고 P를 거쳐서 요렇게 가는 경로의 수 일단 한 가지 있고요. 그 다음에 S, P를 안 거치고 Q를 거치고 난 다음에 요렇게 가는 거 세 가지 있게 될 거고요. 그래서 일단 12분의, 아니, 12분의 했다. 35분의 야, 하나 더하기, 그 다음에 세 개 더하기, 그 다음에 R 거치고 그렇게 가는 경우는 요렇게 두 가지가 나오게 될 거고요. 거기에서 세 가지가 나오게 되니까 여섯 가지, 즉 35분의 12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미쳤네. 그 다음에 왠지 막 세 개 구해서 전체에서 빼고 싶다. 너무나도. SP 두 개 거쳐서 가는 것 중에서 SP 거쳐서 가는 거 가봅시다. 예, 그러면은 S까지 도착하는데 두 가지. 그 다음에 P에서 Q를 거치면 안 되니까 가는 거 한 가지. 그래서 두 가지고요. PQ 통해서 가는 경우 예, 그러면은 요렇게 가서 한 가지고요. 그 다음에 Q에서 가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그래서 세 가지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SQ 통해서 가는 거 있을 거죠. 예, 그러면은 두 가지에 S까지 오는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Q 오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세 가지 해서 여섯 가지, 즉 2 곱하기 3 해서 여섯 가지. SR 거쳐서 가는 거. 오, 진짜 이렇게 하는 거 맞나? 2 곱하기 3에서 얼마? 6가지. 그래서 35분의 17을 갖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셋 다 다 거쳐서 가는 경우는 이거밖에 없나요? 그죠? 예, 세 개 거쳐서 갈 수 있는 거는 SPQ를 거쳐서 가는 거밖에 없으니까 2 곱하기 3에서 6개. 그래서 35분의 6인데 제발 이게 돼야 되는데 27에 33, 예, 되네요. 1. 요렇게 나오네요. 양심 어디 갔음? 잠깐만요. 근데 아, 더하기, 또 그 와중에 더하기, 더하기니까 제곱의 평균만 구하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왜 평균의, 제곱 평균 빼기 평균 제곱이 VX였던 거니까, 그죠? 요거 지금 넘긴 걸 갖다가 더해 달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35분에 10 더하기 4면은 34, 68 더하기 96에 54. 그래서 35분에 아이고야, 122, 132. 예, 그러면 답 2번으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시간 많이 걸리겠는데? 예, 그 3단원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EX가 3이고 VX는 1이고 평균과 분산. 그래서 A, EX, 3A 더하기 B가 얼마라는 거고 9라는 거고, 그 다음에 A제곱에 1이 얼마라는 거다? 4라는 거다. 그래서 A는 2가 돼야 되고요. 양수 했으니까 B는 얼마다? 3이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둘의 합은 얼마다? 5다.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몇 문제? 두 문제. 예. 그래서 EX가 얼마고요? 2고요. 그 다음에 제곱의 평균이 얼마고요? 6이고요. 그 말인즉슨 VX는 2고요. 예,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이제 다시 뭐 2a 더하기 b가 얼마다? 6이다. 그 다음에 a제곱에 2가 2a제곱이 얼마다? 8이다. 그래서 a는 또 2다. B는 얼마다? 2다. 요렇게 나오나 봅니다. 예, 그래서 a 더하기 b는 4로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뭔 소리야? 확률 변수 xn.
잠시만요. 주머니에서 n이 한 개의 공을 꺼내 가지고 그 공에 적혀 있는 수를 확률 변수 xn이라고 하자. 그리고 뭐 그러면 또 이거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엄마야, 1, 2, 3, 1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까지? n까지 있는데 그러면은 1이 나올 확률은 엄마야 2분의 n, n 더하기 1 분의 이제 나오게 될 거니까 n제곱, 아, n, n, n 더하기 1분의 얼마? 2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분의 1, 그 다음에 분의 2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n의 n 더하기 1분의 얼마? 4가 나오게 될 거고요. 요때의 확률은 요렇게요. 그 다음에 요때는 n, n 더하기 1분의 3 곱하기 2, 2 곱하기 2로 갈게요. 아, 이거 힘드시겠는데? 그래서 n, n 더하기 1분의 얼마? 2n. 이거 왜냐면 일반식 세워서 가야 되는 건데, 예. 그 k가 나올 확률은 n, n 더하기 1분의 얼마? 2k. 이 좀 확통 쪽으로 오신 분들이 이렇게 일반식 세우는데 조금 약한 경향은 있어요. 있어가지고 어찌됐든. 그리고 난 다음에 1에서부터 10까지만 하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그 제일 문제는 지금은 확률만 구했고요. 예, 그래서 요걸 갖다가 또 다 곱해서 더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더해 주시면은 n, n 더하기 1분의 2 곱하기 1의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2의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3의 제곱 등등등등 해서 어디까지 2 곱하기 n의 제곱까지 이렇게 다 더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일단은 요게 평균이에요. 2의 xn. 예, 그러면은 n, n 플러스 1 분의 2 곱하기 이제 제곱의 합을 갖다가 더해 주시면 되니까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 계산되게 될 거고 n, n 플러스 1, n, n 플러스 1 나오고 3분의 2, 2 곱하기 2, 잠시만요. 3분의 2n 더하기 1이 2xn이 되겠습니다. <laughs> 예, 좀 에바스럽다. 예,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얘가 얘기하는 거는 시그마 n은 1에서부터 어디까지 10까지 2에 9, 2에 xn 더하기 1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이제 9 곱해 주시면은 왜 xn이 요거였던 거니까 9 곱해 주시면은 6n 더하기 3 더하기 1, 4. 6n 더하기 4. 시그마 n은 1에서부터 10까지 6n 더하기 4를 갖다가 구하라는 말과 같고요. 이제 얘 또 시그마 공식 이용해가지고 이거 좀 문과분들 많이 힘드시긴 하겠다. 2분의 10, 11 더하기 40으로요. 그래서 3이었던 거니까 330 더하기 얼마? 40 해서 370이 답이 되나 봅니다. 예, 이 문과분들이 시그마 수열에서 시그마 극혐하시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시그마를 써야 되는 게 수능에서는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시그마를 네가 사용 못하면은, 그러니까 확통의 문제인데 시그마를 사용 못하면은 시간은 좀 걸리지만은, 그러니까 그 걸리는 게 막 굉장히 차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시그마 쓰면은 5분, 시그마 안 쓰면은 한 10분 이 정도 차이 나는 문제는 줄 수는 있지만은 얘는 사실은 그냥 완벽하게 시그마 공식을 갖다가 잘 쓰셔야 되는 문제거든요. 뭐 물론 등급에 따라서 다른 거지만은, 예, 아무튼 그렇긴 한데 시그마 연습 좀 하세요. 그 확통하시는 분들 본인들이 그 어차피 수원도 점수 잘 받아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시그마 좀 읽기만 해도 많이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공식이 일단 좀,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다음 강의 때 뵐게요.